안녕하세요. 여기는 파주시 강탄면 창만리에 있는 청명다육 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저께 비가 좀 또 제법 많이 왔어요. 그래서 공기가 굉장히 깨끗하고 맑아졌어요. 숨 쉬는데 완전 편안하긴 한데 비가 자꾸 오니까 아이들이 조금 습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아이들이 좀 힘들어 하네요. 그래도 우리 농장에 또 이쁜 애들은 많이 있어요. 여름을 잘 견디고 잘 있는 아이들이 제법 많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한번 소개해 볼게요. 여기 있는 녹기란 보이시죠? 이렇게 작은 사이즈 한번 키워보고 싶으면 이렇게 아주 작은 사이즈 있어요. 이렇게 보면 화분 사이즈는 한 9cm 정도 되고요. 키는 화분에서부터 한 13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녹기란, 오, 작지 않아요. 사이즈 너무 예쁘네. 요런 아이도 택배로 하나도 안 떨어지게 잘 보낼 수 있답니다. 얘는 물을 좀 오래 굶겨놔서 건드려도 잘 안 떨어져요. 보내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요런 아이들 가격 10,000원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엄청 좋아요. 사이즈 엄청 좋은 요 아이 10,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아리엘이 있어요. 아리엘. 철화가 풀려가지고 이렇게 아가들이 바글바글해요. 아리엘. 아리엘 여기 철화 기운도 있죠? 이렇게 철화가 이렇게 엮여 있고, 요런 아이들 가격은 8,000원입니다. 여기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화분은 10cm 화분에 있어요. 이 아이는 무스쿠니 배움이네요. 이렇게 아가들이 이렇게 바글바글 합니다. 사이즈는 9cm 분에 있고요. 요런 아이 가격은 3,000원입니다. 무스쿠니 배움. 이 아이는 또 새로 들여왔어요. 하월시아 종류고요. 이름이 천주. 사이즈는 한 10cm 정도 되고요. 요렇게 예쁜 아이. 너무 예쁘죠? 저는 요새 요런 게 빠져가지고 요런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천주 요런 아이는 20,000원 하고요. 백금 빅타. 요것도 이제 조금 나이를 먹으면 굉장히 빨개진대요. 사이즈가 이렇게 8cm 정도 되고요.
제가 분갈이를 다 해놨어요. 예쁘게. 백은 빅타, 얘도 2만원입니다. 이렇게 쪼꼬미들, 작고 귀엽고 예쁜 이 아이 단테란투스예요. 단테란투스고요. 이렇게 이것도 제가 분갈이를 다 해놓은 아이예요. 분갈이 해놓고 얘도 제가 무서워서 물을 못 줬어요. 그랬더니 약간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 요런 아이는 가격 12,000원입니다. 오, 너무 예쁘네. 칼쿨러스. 칼쿨러스 이렇게 사이즈 굉장히 1.5cm 정도 되네요. 이렇게 칼쿨러스. 요거 아이는 26,000원입니다. 여기 습지야도 이렇게 습지야. 요 아이는 재보면 밑에 부분은 5cm. 물을 안 줘서 줄었나? 5cm 정도 되네요. 위에 부분 아이는 3.5cm 정도 되고요. 요런 아이 가격은 70,000원이고요. 요렇게 보는 거보다 밑에 게 조금 더 커요. 이렇게 화면으로 보는 거는 똑같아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밑에 게 눈사람처럼 이게 조금 사이즈가 있어요. 요런 아이는 70,000원입니다. 여기 오베사 군생이고요. 여기서 뭐 밑에서 또 뭐가 하나씩 나오네요. 오, 너무 예뻐요. 사이즈는 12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더니 얘가 적응을 했나봐요. 여기는 120,000원이고요. 여기 미니 벽원도 예쁘네. 사이즈는 10cm 화분에 있고요. 얘는 6,000원입니다. 요렇게 두 개 있네요. 아, 너무 귀여워. 세상에 오베사 보세요. 오베사. 아, 너무 예뻐. 분갈이를 해놨더니 아이가 속에서 자구가 나오는 것 같아. 자구 잘 안 보이는데, 안 치는데. 너무 예뻐요. 여기 요 아이는 사이즈가 한 13cm 정도 되고요. 금방 그 아이보다 좀 사이즈가 크죠. 가격은 16만원이고요. 화분값은 10만원인데 요 아가만으로도 판매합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여기 보면은 돌스테니아가 있어요. 돌스테니아. 근데 보면 자구가 되게 많아요. 이 안에 하나, 둘, 셋, 넷. 생각보다 엄청 자구도 많고요. 얘는 꽃이 이렇게 피나 봐요. 옆에 이렇게. 되게 신기하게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화분 사이즈는 9cm 화분에 있고요. 9cm 화분에 있고요. 가격은 12,000원이에요. 너무 귀여운 요 아이 1,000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얘는 얘도 오베사 군생이고요. 이제 주문하실 때 가격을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요 아이는 5만원짜리예요. 이렇게 얼굴 많은 아이 필요하시면 드리고요. 이렇게 아, 너무 예쁘다. 예쁘죠? 제가 오베사 요런데 요새 꽂혀가지고 맨날 이렇게 이쁜 아이들 데려다 놔요. 이렇게 분갈이를 싹 해가지고 아이들이 지금 탄력을 받은 것 같아요. 요 아이 가격은 5만원입니다. 이렇게 오베사예요. 오베사 군생. 이렇게 보면 또 이렇게 보이고요. 요것도 얘가 사이즈가 7.5cm 정도 돼요. 크기가. 요것도 또 7cm, 7cm. 요것도 7cm 정도 되네요. 요 오베사가 생각보다 사이즈가 다 있어요. 이렇게 보면 7cm 정도 됩니다. 요런 아이들 가격은 5만원입니다. 별의 눈물이 이렇게 꽃을 안 따줬더니 여기가 군데군데 이렇게 있어요. 정리를 안 했더니 별의 눈물 보면은 이렇게 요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꽃은 봄에 피고요. 요런 식으로 목대 보이시죠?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세상에나 우리 집에 와갖고 목대만 나온 것 같아. 목대. 별의 눈물 사이즈는 8cm 되고요. 요런 거는 꽃이에요. 핀셋으로 하나하나 뜯어내시면 돼요. 요런 거 꽃 피고 져가지고 제가 하나하나 못 뜯어내서 이렇게 있어요. 요런 아이는 꽃이 진자리고요. 한번 보시면 목대가 이 안에 보면 목대가 다 숨어 있어요. 요런 아이 가격은 4,000원이에요. 별의 눈물 백화예요. 이렇게 보면 목대가 다 숨어 있죠? 너무 예쁩니다. 요런 아이. 그리고 별의 눈물 또 사이즈 큰 거. 사이즈 완전 대박입니다. 요런 아이. 여기 옆에 아이하고 비교되죠? 사이즈는 18cm. 18cm 되고요. 요 아이 가격은 2만원이고요. 얘도 백화예요. 얘도 목대 한번 볼까요? 목대가 다 있네요. 요런 아이는 목대가 나오네요. 그래서 얘도 신기해요. 별의 눈물 얘는 2만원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18cm 정도 돼요. 다. 꽃이 한참 많이 피었었던 아이인데 이렇게 목대가 보이시나요? 지금 목대 보여주려고 제가 자꾸 이렇게 옆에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요런 아이는 2만원이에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블랙 초코예요. 사이즈는 7cm 정도 되고요. 이제 뿌리가 잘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제가 분갈이 해놓은 거 아이거든요. 블랙 초코. 요 아이는 12,000원이에요. 아유, 작은 아이도 예쁘네. 가져올 때부터 작았는데 뿌리가 내리면서 이렇게 요거는 사이즈가 한 6cm 정도 되네요. 요런 아이도 있고 이렇게 블랙 초코 요 아이 12,000원입니다. 노을이 색깔이 너무 예쁘죠. 노을은 이게 원래 빨간가 봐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쌍두 아이는 20,000원이에요. 이게 일두 저기 외두짜리도 한번 소개할게요. 쌍두 아이 이렇게 요 아이 노을이에요. 노을이고요. 제가 가장 비쌀 때 갖다 놨어요. 이 외두 머리 한두에 10,000원일 때 갖다 놓은 아이거든요. 그런데 그냥 12,000원에 드릴게요. 사이즈는 한 11cm 되고요. 요새 가격이 많이 내려서 제가 <laughs> 마진을 거의 안 보고 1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거 통통하죠? 보세요. 너무 예쁘고 통통하네요. 요런 아이 12,000원입니다. 노을이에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솜니엄입니다. 솜니엄. 사이즈는 10cm 정도 되고요. 요렇게 제가 분갈이 해놨더니 아주 땅을 물어가지고 단단해졌습니다. 이렇게. 분채 보내드릴 테니까 조금 더 있다가 9월 말경에 분갈이 하세요. 요거는 제가 며칠 안 됐어요, 분갈이 한지. 요 아이 분갈이는 오래 안 하셔도 돼요. 7월 30일 날쯤에 했네요. 요렇게 너무 예쁜, 아주 단단해요. 건드려도 이제 뿌리가 좀 내렸나 봐요. 요런 아이 가격은 10,000원입니다. 여기 사포테도 같은 날 제가 분갈이를 했는데요. 사포테 너무 예쁘죠? 사이즈는 7cm 정도 되고요. 요렇게 사포테 요 아이는 7,000원입니다. 이게 너무 예쁘죠? 가벼운 흙에 있던 아이를 제가 요렇게 분갈이를 해놨어요. 그런데 아주 얘가 적응을 잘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단하니 반짝반짝하죠? 요 아이 가격 7,000원이고요. 분채 보내드릴 테니까 웬만하면 이렇게 분갈이 하지 말고 내년 봄까지 키우다가 분갈이 하세요. 제가 여기 소독도 하고 진짜 정말 정성 들여서 흙을 만들어서 심어놓은 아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한 아이들이 오래되면은 정말 이뻐지잖아요. 요런 아이 가격 7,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얘도 하월시아과에 속하죠. 그린 옥선이에요. 사이즈는 9cm 분에 있고요. 이렇게 그린 옥선 요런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아유, 귀엽죠? 이렇게 뒤에도 막 나오고 있어요. 그린 옥선이에요. 여기 루비가 있고요. 얼굴이 두 개씩이에요. 얼굴이 어떻게 세냐면은 루비는 얼굴이 하나, 둘 이렇게 세는 거예요. 이렇게 다 두 개씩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털면은 생각보다 사이즈가 있어요. 요런 아이 7,000원이고요. 머리 두 개짜리. 그리고 여기 얼굴이 세 개씩 있는 아이. 세 개씩도 있고요. 요렇게 세 개씩 다, 세 개씩 기준으로 보내드릴게요. 요렇게 세 개, 네 개도 되는 아이도 있긴 있어요. 근데 두 개밖에 없네요. 네 개 있는 아이는. 요렇게 얼굴 세 개 이상 있는 아이, 요 아이 10,000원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밑에 숨어 있어요. 네 개가 되네. 요쪽에도 네 개가 되고 있어요. 요런 아이 가격은 10,000원이에요. 마디바 이렇게 보시면 묵둥이에요. 완전 그냥 어린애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받아보시면 굉장히 만족하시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보면 완전 묵둥이에요. 요런 아이 가격은 12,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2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넘치도록 있죠? 이렇게 넘치도록 있습니다. 요런 아이 12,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에일린이에요. 색깔이 나오고 있어요. 요새 햇볕이 좋아가지고 몇 번 햇볕 쨍쨍 해줬더니 색깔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사이즈는 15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아가들이 노랗게 되면서 이제 나중에 빨개지죠? 이러면서 완전 빨개지는 아이예요. 요런 아이 가격은 14,000원입니다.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4개, 5개가 있고 요 안에 또 있어요. 이렇게 이름은 에일린입니다. 요 아이는 에보니 군생이에요. 와, 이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한번 키워볼만 하죠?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아가들이 자연군생이죠. 제가 이렇게 머리가 하나 있을 때 가져왔는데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에보니 군생이에요. 요 아이 30,000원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색감이 에보니는 여기 뒤에가 이렇게 노래지는 게 특징이에요. 에보니 군생, 요 아이는 30,000원 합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여기도 하나 있어요. 에보니 군생입니다.
엘히어로 이렇게 얼굴이 하나씩 더 있는 아이, 이렇게 얼굴이 두 개 있는, 이렇게 밑에 이렇게 다 있죠? 이쪽에 요 아이 가격 12,000원이고요. 3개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저기 뭐야 25,000원에 드릴게요. 30,000원에 판매하드린데 이렇게 25,000원 써주시면 제가 요런 아이는 30,000원이에요. 수형이 너무 예뻐요. 진짜 실제로 보면 이거 너무 예쁜 아이예요. 엘히어로 요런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요쪽에 머리 하나짜리 요런 거는 12,000원. 얼굴이 두 개 있습니다. 머리 하나짜리는 10,000원씩 팔아요. 이렇게 요새 비가 좀 와서 색깔이 좀 빠졌어요. 빨간이 예뻤는데 이제 몇 개 안 남았네요. 다 팔고. 이렇게 실제로 받아보시면 너무나 좋아하세요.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예쁘다고 그래요. 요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모먼텀도 색깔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죠. 10cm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그리고 얼굴이 많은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많은 아이 달라면 드리고요. 또 2두짜리도 상당히 이뻐요. 요런 아이는 10,000원씩이에요. 이렇게 2두짜리도 굉장히 예쁩니다. 모먼텀이었어요. 또 뭐가 있을까요? 찍을 게 너무 많으니까 여기 동훈이 있네. 동훈. 제가 얘를 다 적심을 해가지고 뿌리를 다 내려놨어요. 근데 약간 철학기가 있어요. 이렇게 철학기가 있어요. 요런 아이 가격은 12,000원 하겠습니다. 동훈입니다. 사이즈는 12cm 화분에 있어요. 이렇게 동훈 아주 튼튼하죠. 제가 요게 적심을 자주 할수록 이렇게 아이들이 땅땅해지고 한엽이 되고 그리고 더 예뻐져요. 이게 오래 너무 창을 너무 오래 키우다 보면 이게 밑에 목질화 되잖아요. 그러면 적심을 해주면은 또 예쁘게 키울 수 있답니다. 이렇게 적심해가지고 뿌리 다 내렸어요. 뿌리 다 내려가지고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12,000원이에요. 여기 보이는 아이는 후레쉬. 후레쉬 너무 예쁩니다. 요런 아이 가격은 8,000원이고요. 사이즈는 9cm 화분에 있고요. 요 아이는 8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가격은 8,000원입니다. 후레쉬였어요. 이 아이는 환엽 농기시마예요. 환엽 농기시마고요. 얼굴이 이렇게 다 얼굴 하나 있는 아이를 데려다가 제가 이제 이렇게 키워서 여러 개로 나온 아이. 요 아이 가격 12,000원 하겠습니다. 요거 사이즈는 9cm 화분에 있어요. 이렇게 멋진 아이 환엽 농기시마 12,000원입니다. 오늘도 또 이쁜 아이들 또 많이 촬영했는데요. 오, 요거 아이 진짜 예쁘죠? 제가 분갈이 해서 여기 지금 소독을 해놨어요. 잘 크라고. 너무 예쁜 요 아이는 아메스트로예요. 아메스트로고요. 사이즈는 17cm 정도 되고요. 분갈이를 하는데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는 5만원이에요. 여기 보이는 데는 나테일. 나테일. 아우, 색감이 진짜 묘하죠? 요 아이 너무 예쁩니다. 요렇게 사이즈는 10cm 정도 되고요. 요 아이 가격은 16,000원입니다. 요렇게 얘도 지금 분갈이를 해서 열심히 잘 자라고 있는 TM입니다. TM은 18,000원이고요. 사이즈는 14cm. 이렇게 예쁘답니다. 오늘도 또 열심히 예쁜 아이들 많이 촬영해 봤는데요. 어땠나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고요. 날씨가 너무 뜨거워요. 너무 뜨거워. <laughs> 아주 등짝이 후끈후끈해요. 지금 영상을 찍는데, 야, 여기 아침부터 대단합니다. 지금 시간이 8시 좀 넘었는데 벌써 이래요. 그래서 여기 이제 차광막을 아침부터 쳐줘요. 저희 집에. 그래야지 아이들이 무사히 여름을 잘 나겠죠? 오늘도 행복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